왼손 한번 들어볼까요? 왼손, 왼손, 왼손. 다들 왼손. 그렇죠. 이래요. 자, 오른손. 자, 요게 잘 하셔야 돼요. 왼손하고 오른손이에요. 근데 제가 딱 봤는데 우리 어머니들, 저는 오른손, 왼손 들으라는데 오른손 들고 이런 게 뭐냐면 반대니까 우리 어머니들 헷갈리지 않으려고 제가 이렇게 드는 거니까 아시겠죠? 저놈 봐라, 저 봐라, 왼손, 오른손도 모르고 저, 저러지 말고 하시겠죠? 자, 요거는 왼손, 왼손 한번 들어보고 왼손. 그렇죠. 오른손. 자, 다리는 왼발, 오른발, 아니죠. 왼발, 오른발. 그렇죠. 그러면 우리 한 번씩 한번 해볼게요. 자, 왼손, 왼손, 오른손, 오른손, 왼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이렇게. 자, 준비. 시작. 왼손, 왼손, 오른손, 오른손, 왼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어우, 잘하셨어요. 자, 이제 어떻게 하냐면 두 번 할 때마다 이거 박수를 칠 거야. 어떻게 하냐면 왼손, 왼손, 짝, 짝, 오른손, 오른손, 짝, 짝 할 때 요렇게 들고 계셔야 돼. 아시겠죠? 어떻게 자세가 짠! 요 자세가 나와야 돼. 아시겠죠? 자, 갑니다. 왼손부터 시작! 왼손, 왼손, 짝, 짝, 오른손, 오른손, 짝, 짝. 이제 다리, 다리. 자, 왼발 시작! 왼발, 왼발, 짝, 짝, 오른발, 오른발, 짝, 짝. 어휴. 자, 다음은 어떻게 하면, 마지막은 어떻게 하냐면, 폴짝, 폴짝, 짝, 짝. 요렇게 하는 거야. 아시겠죠? 자, 처음에 왼발, 왼손, 오른손, 왼발, 오른발, 폴짝, 폴짝, 짝, 짝. 이렇게. 아시겠죠? 준비! 갑니다. 자시고 시작! 왼손, 왼손, 짝, 짝, 오른손, 오른손, 짝, 짝, 왼발, 왼발, 짝, 짝, 오른발, 오른발, 짝, 짝, 폴짝, 폴짝, 짝, 짝. <laughs> 잘했어. 요게 뭐냐면 개구리 박수야. 개구리 박수. 어, 요렇게 해서 폴짝 폴짝 뛸 수 있게끔. 자, 이제 한 번이에요. 한 번. 한 번. 준비. 시작. 왼손 짝, 오른손 짝, 왼발 짝, 오른발 짝, 폴짝 짝. 자, 연속.
짝짝짝짝짝 이렇게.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짝. 자, 이제 이걸 붙일 거예요. 붙이면 이제 난리 난다. 우리 어떻게 나는지 막 이렇게 될 거예요. 한번 볼게요. 준비. 자, 왼손 오른손 그 못하니까 하나 둘 제가 이렇게 할게요. 아시겠죠? 숫자 붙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짝, 짝, 둘, 둘, 짝, 짝, 셋, 둘, 짝, 짝, 넷, 둘, 짝, 짝, 꼴짝 꼴짝 짝, 짝, 하나, 짝, 둘, 짝, 셋, 짝, 넷, 짝, 다섯, 짝, 하나, 둘, 셋, 넷, 꼴짝, 짝. 자, 어머니 동작이 되게 웃기죠? 그렇지, 그렇지. 아유, 어머니 잘하셨다. 요거 지금 천천히 했잖아요. 빨리 하면 더 난리 난다. 자, 한번 볼까? 난리 날게. 우리 다 같이 한번 빨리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 자, 빨리, 빨리, 빨리. 누가 누가 빨리 하는지 볼게요. 준비. 준비. 시작. 하나, 둘, 자, 자, 둘, 둘, 자, 자, 셋, 둘, 자, 자, 넷, 둘, 자, 자, 꼴짝, 꼴짝, 자, 자, 하나, 자, 둘, 자, 셋, 자, 넷, 자, 다섯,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